자, 선생님 지금 그라운드 제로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그라운드 제로. 그러니까 구일일 테러 사건 일어난 지역이 그라운드 제로라고 부르거든요. 자, 그래서 아마 요 코너를 돌면요. 지금 요 코너 있죠. 지금 보이는 요 코너 돌면은 어, 트레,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무너진 자리에 새로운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그 건설이 됐거든요. 자, 그걸 갖다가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라고 부르는데, 자, 요게 아마 이제 돌면 보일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좀 보이는 것 같죠? 그죠? 이봐, 이봐, 이봐. 짜잔, 짜잔. 자, 어마무시합니다. 그죠? 여기를, 여기를 그라운드 제로 이렇게 불러요. 그라운드 제로. 이게 새롭게 생긴 월드 트레이드 센터입니다. 월드 트레이드 센터. 어, 선생님 지금 와 있는 데가 그라운드 제로라고 부르는 지역인데, 여기가 예전에 여러분들 쌍둥이 빌딩 그 무너진 사건 기억하시죠? 이천일 년에 있었던 구일일 테러인데, 어, 그거가 일어났던 여기가 장소입니다. 장소인데 지금 여기 보면 풀이 있거든요. 선생님 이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풀이 있고요. 여기에 미국 국기가 이렇게 쫙 되어 있습니다. 미국 국기. 여기 사람들 이름이 적혀 있는데, 당시 이제 구일일 테러로 희생당한 사람들의 분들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쌍둥이 빌딩, 그죠? 이런 풀이 여기 있고 저기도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구일일 테러 사건이 일어났던 가장 아픈 장소입니다. 여기서 이천팔백 명에서 한 삼천오백 명 정도 어, 되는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다고 합니다. 희생을 당했으니까 어마무시한 거죠. 만약에 그때 우리가 여행을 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었다 그러면 우리가 그 피해자가 될 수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마무시한 엄청난 사건이 있었던 장소가 바로 그라운드 제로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요, 두 개가 무너졌잖아요. 그 자리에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라고 해가지고 이 세계무역센터가 엄청 높은 건물로 이렇게 지어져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어요. 여기는 그래서 뭐 노는 장소다 이런 거보다는요, 어, 오면은 뭐라고 해야 되니, 아픔을 함께 느끼는 장소? 그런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도 지금 쭉 돌아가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사람들 이름 이렇게 적혀 있는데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선생님의 이름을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경희 케이씨 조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조경희 씨라고 여기서 희생당한 것 같아요. 한국인 이름을 보니까 가슴이 더 뭉클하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어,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요, 열 시 오십 분이거든요. 열 시 오십 분. 근데 여기가 지금 사람들 줄 엄청 서 있죠. 이게 어떤 집이냐면 바로 보이죠? 쉑쉑버거입니다. 쉑쉑버거. 이게 밤 열 시 오십 분인데도 이렇게 줄을 서 있는 엄청난 곳이 어, 햄버거 파는 집이에요. 그러니까는 선생님이 지금 깜놀해가지고 어, 영상을 하나 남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이 앞에 왜 왔냐면요, 버거 먹으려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방금 선생님 숙소에서 나와가지고요, 버거 하나 먹으려고 했더만 줄이, 줄이 이렇게 서 있네요. 아, 대단합니다. 어쨌든 아, 뭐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맛있게 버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시간은 기다려야지 버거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 자, 선생님은 지금 어디 와 있냐면 첼시 마켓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여기 랍스터가 굉장히 유명한 집이 있습니다. 더 랍스터 플레이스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정말 맛나게 생겼죠. 자, 그래서 지금 주문을 해둔 상태고요. 이제 곧 받으려고 하고 있는데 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한 곳인데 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해삼 굉장히 일단 랍스터 자체가 어, 신선하다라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네, 랍스터 나왔어요. 와, 근데 아직까지 먹어보기는 전이긴 한데 너무 맛있을 것 같죠, 그죠? 아, 나 미치겠어. 먹기 전에 아, 니네들 살짝 약 올리고 먹으려고 살짝 영상을 한번 찍어봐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변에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지금 큰 소리로 뭔가 표현을 못하겠는데, 이 저, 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알려진 맛집 중에 하나거든요. 큰 소리로 표현을 못하는 진짜 판타스틱하네요. 이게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됩니까? 부드럽죠, 그죠? 어? 쫄깃쫄깃한 게 부드럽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맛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먹도록 할게요. 니네들은 한국에서 드세요. 질긴 거 있잖아. 한국에서 파는 되게 질긴 랍스터 드시고 선생님은 연한 랍스터 맛있게 먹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여기는 아트 갤러리 디스트릭트라고 부르는 그런 예술의 거리입니다. 예술의 거리. 그 원래 소호 지역 있잖아요. South of Houston. 그쪽에 그 예술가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거기가 땅값이 엄청 오른 거죠. 거기 계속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거기 있던 예술가들이 이쪽으로 이제 여기가 땅값이 옛날에 쌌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 정착을 하면서 여기가 갤러리 디스트릭트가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갤러리들이 되게 많은데 그냥 언뜻 보면은 갤러리 같이 안 보이고요.
자세히 들여다봐야 됩니다. 문도 작고 그래가지고 자세히 봐야지 거기가 갤러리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미술 작품 같은 거, 갤러리에 전시된 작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막 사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그렇게 말하면서 쭉 걸어왔는데 진짜 선생님이 언뜻 보면서 걸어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갤러리 같이 보이는 데가 한 군데도 없네요. 뭔가를 보여드, 아, 저 앞에 있다. 딱 갤러리 같이 보이는 게 하나 있네요, 앞에. 어? 어? 갤러리가? 이야, 갤러리인 줄 알았더만 서점이네요. 갤러리 디스트릭트면 쭉 갤러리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 미국 이십육 대 대통령 중에 시어도 루즈벨트라고 있거든요. 그, 그분 생가입니다, 여기가. 여기 보면, 보면 봐. 시어도 루즈벨트 birthplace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시어도 루즈벨트의 여기가 생가고요. 어, 루즈벨트 대통령 같은 경우는 뉴요커 출신의 미국 대통령 중에 뉴요커 출신의 최초의 어, 대통령이 그 루즈벨트 대통령이기 때문에 선생님 뉴욕까지 왔으니까요. 의미가 있는 장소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어, 찾아왔습니다. 쭉 가다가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방금 선생님이 저기로 왔는데 여기 뭐 공사도 하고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쭉 걸어오다가 모르고 쓱 지나갔습니다. 왜 우리 선생님들이 딱 보니까 여기가 뭐 엄청 깔끔하게 돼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모르고 쑥 지나갔다가요. 어? 구글 지도로 지금 찾고 있으니까 어? 어디지? 지나온 거야. 돌아가지고 와보니까 여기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아, 루즈벨트 생가 앞에서 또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관광지로 여기 안 옵니다. 관광지로 안 오는데 선생님이 이제 사회 역사를 가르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꾸 이런 데 찾아오게 되네요. 그러니까 이런 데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미국 역사를 좀 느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자꾸 찾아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 사장님들은 맨하탄 와가지고 이런 데 올 필요 없습니다. 내가 다 찍어 놓았으니까 그냥 찍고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니 대신해서 내가 온 거야. 어, 내 갈 길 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자, 오늘이 선생님 이제 그 뉴욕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어, 엊그제 그 맨하탄에 온 것 같은데, 뉴욕에 온 것 같은데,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다 갔네요. 그 아쉬움을 뒤로한 채 선생님 마지막 일정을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 여행의 마무리 선생님이 뮤지컬로 하려고 미리 한국에서부터 예매를 해가지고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브로드웨이 뮤지컬 부동의 일입니다. 바로 뒤에 딱 보면 라이온킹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요걸로 깔끔하게 여행을 마무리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사람이 매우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음, 들어가서 재밌게 잘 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고 나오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티켓팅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바우처를 한국에서 가지고 왔는데 그걸 다시 티켓으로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음, 잘못하면 못 봐요. 그냥 급하게 서둘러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따 봐요. 라이온킹 원래 안에서 촬영이 안 되거든요. 근데 라이온킹 본다고 얘기는 해야 되니까. 라이온킹 사람 꽉 찼어. 옆에 한국 사람 앉았어. 주변은 다 외국인이야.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Disney's The Lion King.
시작한다. 지금 라이온킹 보고 나왔는데요. 와, 라이온킹은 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 아, 스케일도 크고요. 아, 너무 끝내줬습니다. 이게, 이게 무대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 막 뒤에서 튀어나오고 동물들이 난리다. 와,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거 완전 감동 그 자체. 감동 그 자체인데 지금 선생님 사실 시간이 좀 없거든요. <coughs> 비행기 타러 가야 됩니다. 한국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가야 돼요. 빨리 비행기 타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 아까는 라이온킹 뮤지컬 보고 선생님이 비행기 시간이 다 돼가지고 너무 급하게 나와서 여행 마무리 인사도 제가 제대로 못했는, 못한 것 같네요. 아, 몰골이 말이 아니더라고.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laughs> 지금 잠을 못 잔 지가 한참 돼가지고 지금 잠 못 잔 지 한 열여덟 시간 이상 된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지금 한국 들어가는 비행기 탄 거거든요. 음, 아름다운 여행이었습니다. 어, 여행, 어, 간 곳곳마다 감동적이지 않은 그 코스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동적인 여행이었고, 어, 우리 자님들 뭐 그런 거 물어볼 수 있죠. 선생님 한국 들어오기 그 싫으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선생님 뭐 그 강의하는 거, 여행하는 것만큼 좋아하기 때문에. 한 사, 오 일 있어 보니까 힐링이 되네. 한국에 가가지고 이제 어떻게 다시 일하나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한국 들어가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아, 이 여행 기간 동안에 이 에너지 있잖아요. 힐링이 된 거, 이 에너지를 가지고 또 우리 자녀들한테 좋은 강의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국에서 만납시다. 선생님하고 한국에서 만나고요. 어, 좋은 강의로 우리 제자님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About to open her door.
I saw the guy that she was waiting for. He had no flowers in his hands and no.